통증을 잡아주는 곳이 있다는데.
오늘 병원에 왜 방문하신 거예요?
오십견이 왔는데요. 팔이 안 올라가요.
이 정도 통증은 제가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. 오십견이 오시면서 이 견갑근이 꽉 막혀 있어요. 보세요. 엄청 단단하고 아프실 거예요.
아, 아, 거기, 거, 거기가 아파요.
그때 무언가를 꺼내기 시작하는데 이건 뭔가요? 사탕 같기도 하고.
이게 불 없이 붙이는 뜸인데요. 뭉쳐있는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혈액순환을 시켜줘요.
진짜인지 열화상 카메라로 확인해보니 정말로 붙이자마자 열이 후끈하게 오른다.
아, 이거 안 올라가던 건데 많이 풀렸네요.
꾸준히 사용하시면 훨씬 부드러워져서 팔이 금방 올라갈 수 있습니다.
작은 게 효과가 대단하네요.
릴렉스 팟이라고 하는 건데요. 입소문을 좀 타서 그런지 벌써 팔백만 개나 팔렸어요.
팔백만 개나요? 정말 대단한데요.
써보신 분들이 계속 구매해 주시더라고요. 손목이나 무릎, 허리 등등 각종 통증에 좋습니다. 통증! 이제는 참지 마시고 뜨끈하게 케어하세요.